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엘리야와 엘리사입니다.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강을 건넌 뒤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가기 전에 내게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했느냐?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하느님의 영적인 능력의 두 배를 나에게 주십시오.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어려운 것을 구하는구나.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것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보지 못하면 받지 못할 것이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걸어가며 이야기하고 있을 때에 불전차와 불말들이 나타나 두 사람을 갈라놓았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읽고 발견해요. 한번 읽기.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엘리야, 엘리사, 두 배. 두 번 읽기. 선생님의 동그라미 표하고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무엇을 구했는지 밑줄을 그어보세요. 세 번 읽기. 아래 문장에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9절. 선생님의 영적인 능력의 두 배를 나에게 주십시오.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